안녕하세요. 알짜부동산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은 충주시 연수동에 있는 상가주택입니다. 충주에서는 보통 신연수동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죠. 최근에 제가 다녀본 상가주택의 주인 세대 중에서는 가장 리모델링을 잘 해놓으신 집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. 물론 리모델링에 아주 좋은 자재들을 사용하셨는데요. 단순하게 비싼 자재를 썼다라는 의미보다는 바닥, 창문, 벽 등등 소재마다 집주인의 노력과 정성이 엿보이는 그런 집입니다. 지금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오늘 매물 위치입니다. 충주시 연수동에 자리 잡고 있고요. 연수초등학교 사거리에서부터 스타벅스 사거리까지 약 오백 미터 구간, 신연수동에서 가장 번화한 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메인도로 주변으로 먹자 상권이 발달되어져 있고요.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약 일만 세대 배후 상권이 있습니다. 오늘 그런 먹자 상권 내에 우리 매물 위치하고 있습니다. 오늘 매물 층별 현황입니다. 일 층에 상가 하나, 이 층에 원룸 하나, 투베이 하나, 투룸 하나 있습니다. 삼 층에 주인세대 되어져 있고요. 매물 현황입니다. 대지면적 약 칠십사 평, 지목은 대, 용도지역 이 종 일반주거지역입니다. 건축면적 약 사십이 평, 연면적은 삼 층 합쳐서 약 백 평 보시면 되고요. 건축년도 이천십이 년 팔월입니다. 승강기 없고요. 주차장 오 개 다섯 대 되어져 있습니다. 난방은 엘피지, 취사는 인덕션입니다. 임대 수익은 현재 주인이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요. 일 층, 이 층에서 월 임대료 약 삼백만 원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상가주택 매매가는요. 저희 알짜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. 편하게 전화주세요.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. 대출 약 삼억 오천만 원 가능하고요. 보증금은 현재 사천육백만 원. 그래서 실매수가는 오억 오천만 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물론 취득세 및 부가수수료 고려하지 않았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충주시 신연수동 핵심 상권에 있는 상가주택을 소개시켜 드렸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